안녕하세요, 밍동입니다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? 이 영상을 찍기까지 오랫동안 망설였습니다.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쉽지 않더라고요. 예전 밍동 채널 콘텐츠를 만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고, 그 시절은 제게 너무나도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 당시 촬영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표기하였지만 명확하게 설명드리지 못한 것은 분명 제 부족함이었습니다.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삶의 사적인 부분들은 그저 조용히 마무리하고 싶었습니다. 함께 유튜브를 운영하며 경제적으로 많은 부분을 속여왔던 사실들에 대해 뒤늦게서야 알게 되었고, 수많은 갈등과 다툼들로 더 이상 관계를 회복하기 힘들었습니다. 당시 밍동 채널 유튜브 계정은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가져가 소유권을 주장하며 본인 입장만 담은 영상을 게시했습니다. 그 후 일부 유튜버들에 의해 사실과 다른 이야기들이 퍼졌고, 당시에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법적인 절차를 선택했습니다. 저 자신을 돌아보며 개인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. 자연에 숨듯 머물렀던 시간들은 제게 큰 치유가 되었고, 이 평온함을 다시 여러분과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제는 두려움보다 저를 응원해 주셨던 분들께 다시 웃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. 개인적인 사안을 법적으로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고, 그 과정을 마주할 용기를 갖기까지 적지 않은 시간이 걸려 이렇게 늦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응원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실망시켜드린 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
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스스로 일어서려는 이 과정을 함께 따뜻하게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. 잊지 않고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제 자주 만나요.